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사무엘하 삼 장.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 계속되자 다윗은 점점 강하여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졌다.
헤브론에서 다윗에게 아들들이 태어났으니 그의 맏배 아들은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아들 암논이요.
둘째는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아들 길르압이요. 셋째는 그술 임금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 압살롬이요.
넷째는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요. 다섯째는 아비달의 아들 스바댜요.
여섯째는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아들 이드르암이었다. 이들이 헤브론에서 다윗에게 태어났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계속되는 동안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큰 세력을 지니게 되었다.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아야의 딸로 이름이 리스바였다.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그대가 내 아버지의 첩과 누웠는가 하자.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에 매우 분개하며 말하기를 내가 유다 집에서 굴러온 개 대가리인가? 내가 오늘 당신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 친척들과 그 친구들에게 충성을 다하고 내가 당신을 다윗의 손에 넘겨주지 않았는데 당신은 오늘 이 여인에 관한 일로 나를 책잡고 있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바를 내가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심이 마땅하니.
그 맹세는 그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로 옮겨 다윗의 보좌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시라는 것이었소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더 대꾸하지 못하였다.
아브넬이 자기를 위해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말하기를 이 땅이 누구의 것입니까 하고 또 말하기를 당신은 나와 계약을 맺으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을 당신에게 돌리겠습니다 하니.
다윗이 말하기를 좋다. 내가 그대와 계약을 맺겠다. 그러나 그대에게 한 가지 요구할 것이 있으니 그대가 나를 보러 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을 데려오지 않으면 내 얼굴을 볼 수 없으리라 하였다.
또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어 말하기를 그대는 나의 아내 미갈을 내게 돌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포피 일백 개로 그녀를 얻었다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어 그녀를 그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빼앗자.
그때 그 남편이 그녀와 함께 오되 울면서 바후림까지 그녀를 뒤따라오자. 그러나 아브넬이 그에게 말하기를 돌아가라 하니 그가 돌아갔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과 의논하며 말하기를 전부터 당신들이 다윗을 당신들의 임금으로 세우기 원하였으니
이제 그렇게 하시오. 이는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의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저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그 모든 대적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기 때문이요 하고.
또 아브넬이 베냐민 사람들의 귀에 은밀히 말하였다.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좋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에게 은밀히 알려주려고 헤브론으로 갈 때
스무 명의 무리를 데리고 헤브론으로 가서 다윗에게 이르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 온 사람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이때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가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임금 앞에 불러 모으고 그들로 당신과 계약을 맺게 하여 당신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겠습니다 하였다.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돌려보내니 그가 평안히 떠났다.
다윗의 군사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왔을 때에 아브넬은 이미 헤브론에 다윗과 함께 있지 않았다. 다윗이 그를 돌려보내매 그가 평안히 떠났기 때문이다.
요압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사가 돌아왔을 때 요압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임금에게 왔었는데 임금이 그를 돌려보내니 그가 평안히 떠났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
이에 요압이 임금에게 가서 말하기를 당신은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아브넬이 당신에게 왔는데 어찌하여 당신은 그를 고이 보내주었습니까?
당신도 아시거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당신에게 온 것은 당신을 속여 당신의 오가는 동정을 살피고 당신이 행하는 모든 것을 알아내려 함입니다 하였다.
요압은 다윗에게서 나온 후에 아브넬 뒤에 전령들을 보냈고 그들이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다. 그러나 다윗은 그것을 알지 못하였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왔을 때 요압은 그와 은밀히 이야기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그의 배를 찔러 죽였다. 이는 자기 동생 아사헬의 피를 흘린 것 때문이었다.
그 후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말하기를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나의 나라는 여호와 앞에서 영원히 무죄하며
그 죄에 대한 책임은 마땅히 요압과 그 아비 집으로 돌아가리라. 요압의 집안에서는 상처에서 고름이 나오는 자나 문둥병자나 물레를 짓는 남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핍절한 자가 끊이지 않으리라 하였다.
사실 요압과 그의 아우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아브넬이 기브온 전투에서 그의 아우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다.
다윗이 요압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아브넬을 애도하라 하고 다윗 임금이 상여 뒤를 따라갔다.
그들이 아브넬을 헤브론에 묻을 때에 임금이 아브넬의 무덤에서 큰 소리로 울고 모든 백성도 울었으며
임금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기를 아브넬이 어리석은 자처럼 죽어야 했는가.
그대의 손이 묶이지 않고 그대의 발이 사슬에 채이지 않았거늘 그대가 사악한 인간들 앞에서 쓰러지는 자 같이 그렇게 쓰러졌다 하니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생각하며 울었다.
아직 해가 있을 때 모든 백성이 다윗에게 나와 무엇을 좀 먹도록 권하였으나 다윗이 맹세하며 말하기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어떤 것을 먹는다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심이 마땅하다 하니.
온 백성이 이것을 보고 기뻐하였고 임금이 무슨 일을 하든지 그들이 다 기뻐하였다.
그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죽임을 당한 것이 임금의 뜻이 아님을 알았다.
임금이 자기 신하들에게 말하기를 오늘 이스라엘에서 한 큰 지도자가 쓰러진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내가 비록 기름 부음을 받은 임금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들인 이 사람들을 감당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께서 이 악을 행한 자들을 그 악에 따라 갚으시기 원한다 하였다.
사 장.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은 놀랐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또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었다. 이들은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었다. 브에롯도 베냐민에 속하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으니.
이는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서 나그네로 머물러 있기 때문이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두 발을 저는 아들이 있었다. 전에 사울과 요나단에 대한 비보가 이스라엘로부터 전해졌을 때 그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의 유모가 그를 안고 도망갈 때 급히 도망가다가 그 아이가 떨어져 다리를 절게 되었으니 그의 이름은 므비보셋이었다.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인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햇볕이 뜨거운 한낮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매 마침 그가 낮잠을 자고 있자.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척하고 집 안으로 들어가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쳤다.
그들이 집에 들어갔을 때에 이스보셋이 자기 침실에서 침상에 누워 있었으므로 그들이 그를 쳐서 죽이고 목을 베어 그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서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이르렀다. 그들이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와 그 임금에게 말하기를 보십시오. 당신의 생명을 노리던 당신의 대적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내 주 임금을 위하여 사울과 그의 후손에게 갚으셨습니다 하였다.
그러나 다윗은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인 레갑과 그 형제 바아나에게 답변하기를 내 생명을 온갖 고난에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시거니와
전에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보십시오 사울이 죽었습니다 하며 좋은 소식을 전한 줄 생각하였으나 내가 그 소식을 전한 자에게 상을 주지 않고 오히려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였다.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에서 죽인 일이랴.
이제 내가 너희 손에서 그의 핏값을 찾아 너희를 이 땅에서 멸하지 않겠느냐 하고.
다윗이 젊은 병사들에게 명령을 내리니 그들이 그 사람들을 죽이고 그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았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 있는 아브넬의 무덤에 묻어 주었다. 아멘.